강변역 사건 기록 열람 절차 및 요건. 사건 기록 열람은 법원의 승인을 받거나 당사자의 요청에 따라 이루어집니다. 사건 기록을 열람하려면 우선 사건 번호와 관련된 사건 정보가 필요합니다. 해당 사건의 당사자 또는 법정 대리인이 아니면 열람이 제한될 수 있으며 법원은 열람을 승인할 때 그 필요성 및 정당성을 검토합니다. 또한 사건 기록에는 공개가 제한된 정보가 포함될 수 있기 때문에 열람을 신청하는 이가 해당 정보에 접근할 수 있는지 여부를 신중하게 고려해야 합니다. 사건 기록을 열람하려는 경우 사건의 진행 상태와 사건 관련 서류의 내용이 공개 가능한지 여부에 따라 세부적인 절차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신청자는 사건 기록 열람을 신청한 후 법원에서 요구하는 서류나 추가적인 절차를 충실히 이행해야 하며 열람 허가를 받은 후에는 사건 기록을 열람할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법적 대응 전략을 구체적으로 세우거나 필요한 정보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. 사건 기록 열람은 중요한 법적 절차이므로 관련 법규와 규정을 잘 이해하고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